여름에 모기망이라고도 할 수 있고, 뭐 햇빛 가리개라 할 수도 있고, 뭐 에어컨 바람을 차단할 수도 있고 하는 망사로 된 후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후드 점퍼죠. 일반적인 형태하고 약간 다른데, 뭐 일반적인 형태는 일반 후드 갖고도 다 만들 수 있으니까 조금 다른 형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뒷판부터 그립니다. 종이를 이렇게 넓적하게 넓적하게 두 번 접어서 한쪽에는 뒷판을 그리고 한쪽에는 앞판을 그릴 겁니다. 뒷판을 그릴 때 종이 끝에서 종이가 이쪽이 벌어지거든요. 이쪽이 벌어지는데 종이 끝에서 여기 자폭만큼 4cm만큼 띄워서, 자폭만큼 띄워서 이제 뒷판을 그려 주십시오. 자폭만큼 띄워 가지고 뒷판을 그려 주십시오. 자, 뒷판을 그려 놨으면 요쪽에 위쪽에는 별도로 후드는 이제 다른 패턴, 다른 종이에 그려야 되니까 거의 종이 끝까지 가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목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목점에서 5mm만 내리십니다. 5mm. 그리고 어깨에서 1.5만 가십니다. 1.5, 1.5. 목을 요만큼만 파주겠다는 뜻이죠. 많이 안 파준다, 그죠? 이번에는 후드가 달리기 때문에 많이 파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얘도 요렇게 그릴 수 있죠. 어깨는 본래의 어깨를 다 쓰시고, 본래 어깨를 다 쓰시고, 본래 어깨에서 12cm 앞으로 가십니다. 12cm 쭉 가서 12cm 되는 부분에서 직각으로, 여기가 12cm입니다. 직각으로 2cm 내리십니다.
어깨에서 이 지점으로 줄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그어진 경사각이 새로운 어깨가 될 것입니다. 살짝 굽었다, 그죠? 그러면 굽은 부위도 나중에 이렇게 돌려주셔야죠. 그 다음 품선 안 쓰고요. 여기 진동 깊이 선에서 앞으로 12cm 나가십니다. 12cm. 여기로 12cm. 자, 12cm 나간 걸 다 여기 품만큼 사이즈 딱 재으셔서 저 밑에까지 그어 놓으십니다. 종이 끝까지 그냥 쭉 끄시면 됩니다. 진동 깊이에서 이제 옆선을 잡아주기 위해서 또 12cm 내리십니다. 12cm 내리고 12cm 나가고 12cm 내리고, 그러면 이 점이 생기죠. 이 점과 이 점을 이렇게 이어주시겠습니다. 모드자나 아몰자, 물방울자 등을 이용해서 요 선을 이어주시겠습니다. 조금 수평으로 왔다가 여기도 조금 수직으로 내려갔다가 이 선을 이어주시는데, 한 번에 다 못 갈 수 있습니다. 한 번에 다 못 가시면 자를 조금씩 돌려서 해주시고, 이거 그리셨으면 얘의 사이즈를 재어 놓으십니다. 자를 이렇게 세워서 재우셔도 되고, 줄자를 이렇게 세워서 재어 놓으셔도 됩니다. 여기 암홀 라인을 재어 놓으십니다.
또 어디를 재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나간 거 있죠? 그게 12cm에서 4cm 이렇게 사선으로 갔으니까 약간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12.3이 나오네요. 여기 사이즈도 재어 놓으십니다. 자, 이제 길이를 잡겠습니다. 길이는 등 길이에서 30cm 내리십니다. 등 길이에서 30cm. 등 길이에서 30cm입니다. 등 길이에서 30cm 끄시고, 저기 요거 내려놓은 선 있죠? 요 앞까지 다 연결하십니다. 그럼 여기서 여유 난간한 거 있죠? 그쪽으로도 그으십니다. 쭉 그어서 4cm 빼십니다. 4cm. 4cm 빠졌죠? 그러면은 이 4cm랑 여기 0.5 내린 요 목점 있죠? 얘를 이렇게 사선으로 이어주겠습니다. 또 등판이 또 가운데가 사선인 건 또 우리 처음이다, 그죠? 처음 하는 패턴 부분이 있어서 이 패턴으로 해봤습니다. 얘를 이렇게 이어주십니다. 뒤가 아주, 아주 넉넉하다라는 거죠. 이 품도 넉넉한데 엄청 큽니다. 몸에 이렇게 착 밀착은 아니다라는 거죠. 여름 옷이기 때문에. 예. 여기서 여기까지 4cm 꺼낸 지점까지 그랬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옆선을 잡으러 갈 겁니다. 옆선은 종이를 조금 더 펼쳐야 되십니다. 종이를 한 20cm 정도 더 펼치셔서 여기 진동에서 이렇게 연장했던 선 있죠? 여기서 18.5cm 나가십니다. 18.5, 18.5cm. 여기 지점에서 18.5cm 나가십니다. 나간 지점과 이 점, 이렇게 새로운 진동 깊이선 있죠? 이 점을 연결을 하십니다.
연결한 지점에서 13cm 올리십니다. 여기서 13cm. 이제 직각을 잡아 주겠습니다. 직각 잡는 건 아시죠? 요렇게 해서 직각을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가 직각. 자, 그러면 이 직각을 연장을 해보면 밑선과 만나는 지점이 있겠죠. 자, 이 지점을 포인트로 해서 밑선과 얘를 잇는 자연스러운 곡선을 만들 겁니다. 아, 자연스러운 곡선들이 무서워요. 곡자를 이용해서 여기서 약 2 내지 3cm 올라오면 될 것 같거든요. 요렇게 꺼보시고 자를 뒤집어서 또 2 내지 3cm쯤 되는 지점에 꺼보시고, 그래서 이 곡선이 부드러운가 보시고 괜찮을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면 이제 선을 그어 주겠습니다. 이 곡선 잡는 게 조금 관건이겠다, 그죠? 뭐 다른 거는 다 직선이니까 이렇게 잡아주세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또 어디를 재어놨냐면은 옆선을 재어놔야죠. 요 부분과 여기까지 사이즈를 재어 놓으십니다. 자, 여기에 확장한 품선인데 얘를 앞으로 더 튀어나가게 했다라는 것은 A형인데 그 A형이 옷이 앞뒤로 다 A형이 아니라 이만큼을 앞에서 빼주겠다라는 뜻으로 이 옷은 해석이 됩니다. 자, 그러면 뒷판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뒷판은 여기 4cm 연장해준 사선 부분과 목선, 어깨를 한번 꺾어서 내려간 점, 그 다음에 암홀선, 암홀 진동 깊이에서 옆선을 사선으로 많이 확장해 줬죠. 그리고 요 곡선. 자, 이게 뒷판이거든요. 뒷판은 식서 방향은 원래 원형에서 있던 식서 방향 그대로 쓰십니다. 그 다음에 B, 얘가 사선이기 때문에 얘는 그건 아니죠. 골선은 아니죠. 골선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고무 스프링이 들어가거든요. 고무단이 들어가는데, 우리가 이제 단 올리기를 뭐 할 거거든요. 근데 이게 곡선이기 때문에 이거 자체를 안 하고 넓은 바이어스식으로 하는 그걸로 하겠습니다. 4cm나 4.5 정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너무 두꺼우면 싫으니까 안단선이죠. 안단선을 4cm로 해서 쭉 그려가겠습니다. 4cm 폭으로 해준다라는 거죠. 여기는 안단입니다. 안단이고, 요 안단은 이거하고 같은 방향. 그러면 식선은 이렇게 되겠죠. 바이어스로 안 만들고 이 방향을 밑단과 같은 모양으로 해서 안에 한 번 더 붙여주겠다는 거죠. 식서. 자, 이렇게 그리면 이제 뒷판은 완성입니다. 뒷판은 완성됐고 이제 앞판을 그리러 가겠습니다. 사이즈를 재어 놓으라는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 어깨, 암홀, 그 다음 옆선, 이 세 곳의 사이즈를 재어 놓으십니다.